조선궁중비사 여인의 정조를 놓고 조식과 이황이 대립하게 만든 진주 이_소사 간통사건. 대사헌을 지낸 이인형의 손녀 이씨는 진주 명문가 출신인 하종악에게 후처로 시집을 갔는데 하종악은 진사시까지 급제했으나 상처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종악의 얼굴조차 보지 못하고 부모의 뜻에 따라 혼례를 올린 이씨는 정성껏 중년의 남편을 받들었으나 하종악은 그녀가 28세가 되었을 때 병을 앓다가 죽었습니다. 갑자기 남편을 잃은 이씨는 청상과부로 인고의 세월을 살지 않으면 안 되었는데 세수도 하지 않고 슬퍼하면서 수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절은 고독과의 싸움으로 남자를 쳐다봐서도 안 되고 남자를 생각해서도 안 되며 집에서 부리는 남자 종들과 눈을 마주치지도 말고 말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28세의 여인이 수절을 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으나 사대부로서 쟁쟁한 명성을 얻고 있는 시집과 친정을 위해서 객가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여인들이 가장 견디기 어려웠던 고통이 남편이 죽은 뒤의 수절이었는데 고을마다 하나씩 있는 열녀문이나 열녀비는 절개를 지킨 상징으로 칭송을 받았지만 당사자에게는 사무치는 고통이었습니다. 이 소사를 모함하는 전처의 딸. 이 소사는 남자종에게 지시를 내릴 때는 친모나 유모 같은 여자종을 통할 정도로 몸가짐을 단정하게 했지만 그렇게 수절하면서 지낼 때 전처의 딸 하씨가 이 소사를 모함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은 뒤에 계모가 절개를 지키지 않고 음란한 행실을 하고 있다. 우리 하씨 집안이 어떤 가문인데 음란한 짓을 하는가?
하씨는 김여라는 인물에게 시집을 갔는데 친정 재산을 빼앗기 위해 이씨가 간음했다고 모함한 것으로 사실로 드러나면 이 소사는 노비가 되거나 유배를 가게 됩니다. 사정에 따라 사형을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재산은 하씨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고 단순하게 음란하다는 소문만 나더라도 치명적인 것이 조선시대 사대부 가문의 여인들이었습니다. 이씨는 진주 목사로부터 혹독한 조사를 받기 시작했는데 이씨 집의 종 12명도 진주의 목사부에 끌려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사대부가의 여인이 어찌 실절을 하는가? 당치 않은 말씀입니다. 나는 집에서 거느리는 종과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는데 왜 더러운 누명을 씌우는 것이요?
이씨는 젊은 나이에 수절을 하는 것도 억울한데 음란하다는 누명까지 쓰게 되자 비통한 목소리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진주 목사는 간음을 했다는 뚜렷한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사대부가 여인에게 형장을 때리면서 신문을 할 수 없어 종들을 잡아다 고문을 하면서 조사를 했습니다. 진주 목사는 이 소사가 간통한 일이 없다고 주장하는 종들을 가혹하게 고문했지만 증거를 찾을 수 없어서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종악 일가는 진주의 명문이라 영남의 거유 남명 조식은 자신의 제자인 하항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문인들 앞에서 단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선비들의 싸움으로 비화되는 간통사건. 조식의 문인들인 정인홍, 이희만, 하항 등은 공론을 일으키기 시작했는데 정인홍은 자신의 친척인 김일준 도사와 경상감사에게 이씨의 간음죄를 강력하게 다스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조식을 비롯한 영남 유림이 간음한 여자를 처벌해달라고 요구하자 경상도 도사는 대대적인 옥사를 일으켜 한 여자의 음행에 대한 옥사가 전체 경상도로 확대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씨의 종이 감영에서 잔혹하게 고문을 당하다 죽고 말았으나 이 소사에게도 구원자가 있었는데 영남 유림의 명사인 이정의 첩과 인척관계에 있어 그를 통해 구원을 청했습니다. 이정은 조선 중기인 명종과 선조 때의 문신으로 청주 목사와 경주 부윤을 지내고 벼슬에서 물러난 후에는 후진 양성에 힘을 쓴 인물입니다. 인품과 학문으로 명성을 떨친 그는 퇴계 이황, 남명조식과 교유하던 인물로 이 소사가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고 여겼고 유림이 확실하지도 않은 사건을 확대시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정은 윤리 문제를 어찌 그렇게 가볍게 보는가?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니다. 과부의 실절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선비들이 떠들썩하게 비판하는 것이 옳은가? 이정이 음행한 여인을 비호하면 내가 의절할 것이다.
이황과 더불어 영남 유림의 거두였던 남명조식은 직선적이고 타협을 모르는 성격으로 조식의 제자들은 인조반정이 일어난 후 대부분 역적으로 몰려 화를 당했습니다. 조식은 이정과 의절하면서 맹렬하게 비난했는데 이정은 이 소사를 비호하다가 자신이 쌓아올린 명성을 잃었을 뿐 아니라 조식과도 의절하게 되었습니다. 이정은 영남 유림의 거두 조식이 제자들의 말만 듣고 자신과 의절하자 탄식했는데 감영에서는 하인들이 매를 맞아 죽으면서도 간음하지 않았다고 주장하자 더 이상 옥사를 확대할 수 없었고 이 소사는 석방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식의 문인이자 영남의 유력한 선비인 이희만과 하항은 감영에서 이 소사를 석방하자 유림의 젊은 선비들을 이끌고 이 소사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이희만의 지시를 받은 영남의 젊은 선비들이 이 소사의 집을 마구 때려 부수고 난동을 부렸고 이 소사는 경상 감영에 올라가 이희만과 하항 등을 고발했습니다. 경상감사는 이희만을 비롯하여 난동을 부린 선비들을 구속했는데 조식의 문인들이 경상감영에 대거 구속되자 사건은 전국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조정은 조식의 문인을 구속했다는 경상감사의 장계가 올라오자 물끓듯 했는데 물에 배나 할 짓이라는 부류와 선비들이 정당하다고 두둔하는 부류로 나뉘어 치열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홍문관이 하항편을 들어 옥사를 성립시키지 못한 경상감사와 진주목사를 탄핵하자 이 소사 사건은 경상도에서 조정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조정에서도 무수한 공문이 일어났고 결국 진주목사와 경상감사가 탄핵을 받고 파직되었습니다.
영남에서 유생들이 과부의 집을 헐어버렸다고 하는데 어찌 된 것인가? 집을 헐어버린 유생들은 물에 베이지 유생이 아닙니다. 만약 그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후일에 또다시 그런 일이 벌어질까 염려됩니다.
대사헌 박응남 등이 아뢰었고 대신 홍섬도 영남의 선비들에게 죄를 물어야 한다고 아뢰었으나 비호하는 세력이 많아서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분당으로 비화된 이황의 편지. 이정은 음란하다는 소문만으로 이 소사를 단죄해야 한다는 사실에 분개했고 조식에게 의절까지 당하자 자세한 사연을 편지로 써서 퇴계 이황에게 질문했고 퇴계 이황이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친구 사이에 사소한 일로 서로 외면하여 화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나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이황의 서신이 공개되자 정인홍이 격분하여 더러운 것을 두둔한다고 이황을 비난하고 맹렬하게 몰아세웠고 이황의 문인들도 일제히 조식을 비난하는데 정인홍이 이황을 비난하면서 영남 학맥의 분당으로까지 비화되었습니다.
선조실록 3권, 선조 2년 4월 19일, 임진 첫 번째 기사, 1569년 명 윤경 3년, 조광에서 논어 위영 공편을 강하고 기대승의 학문의 본성에 접근할 것을 청하다. 기대승이 아뢰기를 소신이 스스로 생각할 때 혹은 이러한 일도 없지 않으리라 생각되어 아른 것입니다. 지적하여 말하라 하시면 어떤 옥사가 억울한지 알 수 없습니다. 타산 침체된 자들이 많이 있으나 아무아무라고 지적하여 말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게 물어 대신이 당연하다고 한다면 해조에서 자연히 살필 것입니다. 또 소신은 문에 넘치는 대우를 받고 얼마 전에 들어왔으니 진주 옥사의 전말은 모릅니다. 하종학의 처가 실행한 사건이다. 다만 동료의 말을 들으면 그 계본이 이미 올라왔는데도 아직 지정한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지방의 일은 자세히 알 수 없으나 정확히 지적할 수 없는 일을 전년에도 형추하고 금년에도 형추하여 옥에 갇힌 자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경우면 그럴 수도 있겠으나 어찌 그 가운데 애매하게 형을 받고 있는 자가 없겠습니까? 계본을 대내로 들여 위에서 보신다면 자연 아실 것입니다. 우연일이 큰 사건이 되었으니 이와 같은 일은 위에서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이 계본이 엊그제 비로소 들었는데 어제와 오늘은 재개로 인하여 보지 못하였고 엊그제 잠깐 첫 장은 보았으나 자세히는 알지 못한다. 그러나 그 초범은 드러난 것은 없으나 실제 있었던 일인 것 같다. 하니 기대승이 아뢰기를 간통사건은 가장 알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모두 알게 되고 온 고을이 말하게 되어 마침내는 공론까지 일어나게 된 것은 그 사건이 작지 않은 일이기에 그런 것입니다. 사간으로 추열된 자만도 한둘을 그치지 않으나 단서도 잡지 못하였다 합니다. 세간에는 혹 미워하는 자가 있어 한 사람의 입에서 나와 마침내는 이와 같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추열하였으나 단서를 잡지 못하여 사간이 3에서 4차 형장을 받았으니 어찌 그 가운데 억울한 자가 없겠습니까?
이는 큰 사건이라 개석을 청할 수는 없으나 다만 옛사람이 신중하고 신중하게 형옥을 처결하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에는 억울하게 걸리는 일이 없지 않으니 위에서 살피시고 유념하신다면 화기를 유도하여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였다.
기대승이 경연이 끝나자 아뢰었는데 선조는 증거는 없으나 이 소사가 간통을 한 것이 아닌가 하고 의심했는데 기대승의 말에서도 진주 옥사의 진실 여부가 밝혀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주 옥사는 영남 학자들의 붕당으로 이어지면서 그 해를 떠들썩하게 했으며 대사헌 박응남, 헌납, 민덕봉, 경연관 신흥시, 정탁 등이 각각 영남 선비들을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희만은 하종악의 종까지 협박하여 이 소사를 고립시키려고 한 것인데 이 소사는 가냘픈 여자의 몸으로 영남 유림과 맞서 싸웠습니다. 기대승의 말에서도 이 소사의 음란하다는 소문이 조식으로 인해 영남에 파다하게 퍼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조식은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 이 소사를 단죄하려고 한 것입니다. 홍섬은 선비들을 엄중하게 조사하면 옥에서 죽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하종악의 부인 이씨는 무죄로 판명되었습니다.
선조실록 3권 선조 2년 5월 21일 갑자 첫 번째 기사. 1569년 명 윤경 3년 조광에서 논어의 위령공편을 강하고 박응남 등이 진주 유생의 옥사를 아뢰다. 기대승이 아뢰기를 그 죄를 다스리려 함은 고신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른바 그 집을 불태웠다 함도 그 집을 불태운 것이 아니고 그 기와만을 헐어낸 것입니다. 이 사실은 이미 승복하였으니 약간의 죄벌을 가한다고 하여 성덕의 해가 되겠습니까? 이 일은 매우 우려됩니다. 조식은 이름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 유생들이 추문을 당했으므로 그곳에 7에서 8읍의 유생들이 상소하였으나 감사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식은 하종악의 전실 여자와 서로 연결이 되고 이정의 첩은 하종악의 후처와 서로 연결됩니다. 이정은 은미한 일이라 알 수 없다 하여 구제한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은 이정과 조식이다. 평소 서로 교분이 있었으나 지금 이 일로 인하여 조식이 이정을 그르다 하므로 나이 젊은 사람들도 모두 이정을 그르다고 합니다. 하종악의 처의 실행 사건으로 명류장자까지도 틈이 생기게 되었고 나이 젊은 사람들도 서로 비방하니 매우 미안스럽습니다. 서울의 의논도 서로 판이하니 관계가 매우 중대합니다. 위에서 어찌 아시겠습니까? 마침 말끝에 나왔기에 감히 아뢰는 것입니다.
사건의 최대 피해자 이소사. 한 여자의 간음 소문이 온 나라에 퍼지고 소위 시대를 뛰어넘어 지금도 명류라고 칭송을 받는 조식과 이황의 대립까지 촉발시킨 사건이었습니다.
이 소사 사건은 영남의 양대 산맥인 퇴계 이황과 남명 조식까지 갈라놓았는데 그들의 문인들은 이 사건 이후에 철저하게 상대방을 배척했고 조선시대가 막을 내릴 때까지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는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이 소사였는데 전처딸의 모함으로 음란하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순식간에 나라에서 가장 음란한 여인으로 손가락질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주의 이 소사 간음 사건은 엄밀히 살피면 스캔들에 지나지 않지만 영남과 조정을 뒤흔든 옥사로 발전한 것은 군중심리, 영남 유림의 두 거두 이황과 조식의 대립도 저변에 깔려 있었습니다. 이들의 대립은 계속되어 당시 이황을 맹렬하게 비난했던 정인홍은 선조 말년에 문홍도를 내세워 유성룡을 탄핵해 물러나게 만들었고 광해군과 손을 잡고 북인 정권을 세웠습니다. 오늘 조선 궁중비사는 여인의 정조를 놓고 조식과 이황이 대립하게 만든 진주 이소사 간통 사건이었습니다.